여기는 성화, 여기는 물이 왜 줄어든다? 이거 뭐다? 아니요. 여기는 저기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입니다. 방축리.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제트 깊이, 여기 저기 관정 깊이가 39m, 제트 깊이가 6m, 총 길이 35m의 배관을 집어넣습니다. 35m. 우리나라에서 제일 깊이 넣습니다. 예, 35m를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이 모터가 오래됐는데 아직은 그래도 쓸만한데 저기 접점에서 압력, 접점에서 조금 이상이 있고 위에 뚜껑에서도 약간 이상이 있어서 물이 새긴 한데 아주 그래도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. 예, 그 부속만 교체하면 될 것 같은데 오늘도 모두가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2023년 5월 19일 제트 깊이 기존에 10m였는데 6m를 제가 했고 물수위가 7.5m, 관정 깊이 39m, 신설 제트 깊이 6m, 취수부 중 총 길이는 35m 설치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망가지고 부러지고 폐공된 것들 살려냅니다. 대공, 소공 다 합니다. JJ건설 이정묵이었습니다. 연락처는 010-2722-0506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사장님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좀 물이 좀 빠야.